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갓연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요 베이들을 소개를 해드렸죠. 팽이대전 지블레이드 베이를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요번 영상에서는 바로 드디어 이 제품들을 소개를 해놓은 날이 오네요. <coughs> 메탈 메탈 베이블레이드 포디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메탈 베이블레이드의 전성기를 전성기를 이루었던 시, 시리즈죠. 일단 첫 번째 베이로 바로 팡레온입니다. 레온의 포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여기 <coughs> 자 보시면은 팡레온 백삼십 더블유 투디 라는 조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coughs> 레온은 사자자리입니다. 정면에 팡레온이라는 그 베이 그림이 있고요. 여기 이 친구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태사자로 알고 있는데 맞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라인처, 아, 라이트 런처 투가 들어있고요. 돌려보면은 딱 이렇게 나와있네요. 레온의 성, 성능이라고 하면 하는 게 맞겠죠. Bottom, 트랙, 뭐 하나, 포디 메탈 휠, 포디 클리어 휠, 그 다음에 페이스? 로 이제 구성이 된 메탈 베이블레이드 포디 시스템이고요. 여기 보시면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형인 디펜스 모드와 카운터형인 카운터 공격 모드, 이게 두 가지가 있고요. 어, 이 조합 전체를 해가지고 아마 백삼십에 더블유 투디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일단 우회전이고요. 방어형입니다. 자, 메탈베이 블레이드부터는 우회전, 좌회전이 고정이 돼서 등장을 하죠. 그럼 요 베이 개봉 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올게요. 자, 조립하고 왔는데요. 일단 스티커는 안 붙인 상태입니다. 스티커도 있네요. 스티커는 안 붙인 상태고, 자, 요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스티커는 붙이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런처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이트, 라이트 런처 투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되어 있죠. 이 팽이를 고정시키는 부분이, 자, 이 차이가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스티커 붙인 이후에 다시 한번 런처에 낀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스티커 붙이고 런처 결합까지 하고 왔는데요. 이 모습입니다. 뭐 요런 모습은 기존 탑블레이드, 팽이대전 지블레이드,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방영되고 있는 베이블레이드 시리즈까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결합부가 다르다 뿐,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너 왜 빠져, 임마. 예, 좀 갑자기 조금 당황한 게, 당황한 장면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아까 보셨다시피 결합부만, 결합부만 달라요. 시리즈마다. 경합부가, 그러니까 결합부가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똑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앞서 보였듯이 그 팽이대전 지블레이드 런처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합부가 시리즈마다 다릅니다. 결합 방식은 비슷한데 아마 다를 수도 있어요. 얘네는 넣고 돌려야 되지만 얘네랑 제가 알기로는 메탈 베이블레이드랑 버스트, 그러니까 베이블레이드 시리즈는 꽂고 살짝 돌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팽이대전 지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그냥 꽂으면은 자동 결합되니까 그거, 그거 면에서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좀 당황한 게 좀 나오긴 했는데, 어, 그럼 잠시 후에 다른 베이로, 다른 베이 소개하는 영상을 잠깐 찍겠습니다. 잠시 후에 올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coughs> 엘드라고 디스토이, 디스트로이 에프에스 한국판 버전이고요. 좌회전, 좌회전입니다. 공격 흡수 전환 휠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솔직히 엘드라고의 최종 버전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이후에는 엘드라고가 등장을 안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라인, 라이트 런처 투 엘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좌회전이라는 뜻입니다. <coughs> 그리고 돌려보면은 이렇게 엘드라고의 성능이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공격력 포디 메탈 휠 육성이네요. 에프에스 파이널, 파이널 서바이브 공격력 별 네 개 사성, 지구력 삼성입니다. <coughs> 그 다음에 이제 메탈 휠 보면은 지구력이 하나인데 흡수력이 네 개고 방어력이 영 개죠. 이 베이는 솔직히 방어력 필요 없습니다. 흡수력으로 먹고 사는 베이예요. <coughs> 이 베이 역시 개봉 후 스티커 붙이고 <coughs> 잠시 후에 찾아오겠습니다. 자, 돌아왔는데요. 스티커까지 붙인 모습이 딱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 모드는 흡수 모드입니다. 흡수 모드. 흡수를 할 수 있는 흡수 모드고요. 요 클리어, 블루 색깔 클리어 버전 요, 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이 공격 모드로 변환할 수 있는 그런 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요거 에프에스 제가 알기로는 요게 처음에는 공격적으로 변하다가 나중에 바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스태민 지구력 싸움으로 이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이제 이걸 흡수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요 팽이, 요 베이 런처와 결합된 모습 보여드리고 다음 베이, 팽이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결합을 했는데요. 딱 이 모습이에요. 아까랑 똑같죠? 대신 요거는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보면은 요 날이 바깥으로 향하게끔 되어 있어요. 우회전이랑은 좀 다르게 생겼죠. 우회전은 요 부분이 안쪽으로, 안쪽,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졌다면, 안 보이죠? 우회전 같은 경우는 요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면, 좌회전은 방금 그 부분이 바깥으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다음 베이를, 다음 베이로 소개를 해드리면서 해드리기, 해드리기 위해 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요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제가 저번, 저저번 영상인가요? 저번 영상에서 일본판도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 중에 또 다른 일본판인 빅뱅 페가시스입니다. 페가시스의 업그레이드 버전, 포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빅뱅 페가시스 에프디 라는 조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라이트 런처 투, 이번엔 우회전이죠. 그리고 빅뱅 페가시스가 있습니다. 여기 메탈 베이블레이드의 주인공 강타가 이렇게 자리에 있고요. 일본판이라 제가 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는 어려운데, 여기 보시면은 그냥 네, 세 가지 다 공격력이 몰빵입니다. 네. 그냥 초반에 못 죽이면 끝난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요 그거 이제 요 에프디 Final Drive Mode, 요게 어 버스트 시절에 그 간리부트를 연상케 하는 드라이 그 제품, 어, 제품이죠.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좌측 하단 바로 요거, 요게 제가 알기, 제가 알기로는 기본 모드고요. 요게 어퍼, 그거 이제 그리고 요거, 요게 스매시 모드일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아마 연타 모드일 것 같은데, 일본판이라 제가 뭐 정확하게 설명을 드린 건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 영상 보시고 페가시스의 네 가지 모드 제가 말한 게 맞는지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첫 번째로 기본, 기본 모드, 두 번째로 어퍼 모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스매시 모드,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연타 모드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이 모드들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 알고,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제품 역시 개봉하고 스티커 붙이고 그러고 나서 찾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올게요. 자, 다시 왔는데요. 요런 모습입니다. 제가 스티커를 다 붙이지는 않, 한두 개 정도는 남았는데, 어, 그건 좀 귀찮아서 그냥 안 붙일게요. 음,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바깥에 붙이는 거를 생각을 못하고 계속 안에다 붙이는 식으로 해봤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빅뱅 페가시스 에프디. 제가 알기로는 요 버튼 요게 속도를 일정 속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 이, 이 모드가 발동되면서 한 번 더 가속을 하는 그런 기능으로 하고 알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베이 역시 런처와 결합된 이후의 모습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올게요. 자, 이렇게 런처와 결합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비슷합니다. 앞서 보였듯이 보여드렸던 팡레온 런처 결합과 엘드라고 디스트로이의 런처 결합 방식은 똑같습니다. 다만 우회전 좌회전 차이가 있을 뿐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빅뱅 페가시스의 요 에프디 이 기능은 엘드라고의 기능과는 정반대로 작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탈 베이블레이드 세 가지 제품을 연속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한 이유는 일정 시간이 안 넘어가면 이게 쇼츠로 자꾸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베이를 한꺼번에 한 영상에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어떤 제품이 될지 모르겠어요. 다음 제품 오는 대로, 팽이 제품이 오는 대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